서울역에서 KTX가 출발하기 전까지 2시간의 여유가 있다. 이 시간을 이용하여 시속 4km로 걸어서 상점에서 기념품을 사오려고 한다. 물건을 사는데 30분이 걸린다면 서울역에서 최대 몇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지 구하시오. 자, 최대 몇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상점을 이용해야 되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서울역과 상점과의 거리를 x킬로미터 이렇게 해봅시다. 자, 그리고 이런 거리 속력 시간에 관한 문제를 풀 때에는 표를 그려서 해야 여러분이 틀리지 않습니다. 그럼 한번 봅시다. 상점에서 역에서 상점까지 x킬로미터 다녀올 거예요. 그때 속력은 시속 4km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점에 도착했어요. 자, 돌아다닐 건 아니니까 상점까지 갔으니까 거리 없죠. 그 다음 상점에서도 상점 속력은 지금 궁금하지 않아요. 물건을 사고 이렇게 돌아다닐 거예요. 그런데 물건을 사는데 몇 분이 걸렸냐면 30분이 걸렸어요. 자, 그 다음에 물건을 사고 도로 상점에서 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똑같이 x킬로미터 걸렸겠죠? 그때의 속력도 시속 4km입니다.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거리 x, x. 그럼 거리를 가지고 우리가 식을 세울 수가 없죠. 속력 가지고도 식을 세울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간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시간은, 자, 우리 이것도 기억나시죠? 거, 속, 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예요. 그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시간은 4분의 x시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도 4분의 x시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속력 보면 시속이고 여기도 시간으로 나타냈죠. 그래서 여기 30분을 시간으로 바꿔줍시다. 그러면 30분이니까 2분의 1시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갔다가 물건 사고 돌아오는 게 합해서 모두 2시간 이내에 다녀오면 좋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식을 한번 써봅시다. 4분의 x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4분의 x가 2보다 작거나 같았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상수항 2항에서 계산합시다. 그럼 4분의 1x, 4분의 1x 더하니까 4분의 2x 이렇게 되고 2분의 1 이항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되니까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4분의 2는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2분의 1x 이렇게 됩니다. 자, 양변에 2를 곱해주면 x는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서울역에서 3km 이내에 있는 상점을 이용할 수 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진이는 10km 단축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였다. 처음에는 시속 6km로 달리다가 도중에 시속 4km로 걸어서 2시간 이내에 결승점에 도착하였다고 한다. 이때 시속 6km로 달린 거리는 적어도 몇 킬로미터 이상인지 구하시오. 자, 봅시다. 진이가 단축 마라톤을 하는데 처음에는 달려갔겠죠. 시속 6km로 달렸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너무 힘들어서 걸어갔어요. 자, 시속 4km로 걸어갔어요. 그런데 2시간 이내에 결승점에 도착했다고 해요. 이때 시속 6km 달린 거리가 적어도 몇 킬로미터 이상이냐 그랬으니까 시속 6km 이상 달린 거리가 궁금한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때의 거리를 xkm 이렇게 봅시다. 10km 단축 마라톤 대회에 참가했으니까 걸어간 거리는 10-xkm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봅시다. 얘가 2시간 이내에 들어와야 된대요. 자, 그러면 시간의 식을 가지고 부등식을 만들어 보면 되겠죠. 자, 이때 달려간 시간은 6분의 x시간, 걸어간 시간은 4분의 10-x시간, 둘 다 더해서 2시간 이내에 들어와라 이런 얘기죠. 식을 다시 여기에 써봅시다. 6분의 x 더하기 4분의 10-x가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자, 계수가 분수니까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12를 곱해줍시다. 자, 그럼 약분해서 2x 되겠죠. 약분하면 3입니다. 그럼 더하기 3, 10-x가 24보다 작거나 같다. 자, 괄호를 풀어봅시다. 동류항끼리 계산하고 싶으니까 상수항 이항해요. 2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x죠. 24 마이너스 30이니까 마이너스 6입니다. 양변에 x를 곱해줄게요. 그러면 x 6, 그 다음에 음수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면 되겠죠. 그래서 x는 6km 이상입니다. 적어도 몇 킬로미터 이상이냐? 6km 이상입니다.